저 연애 이제 팔십 일.
연애 안 한 지 삼 년 된.
연애 십 년, 결혼 십 년, 한 여자랑 이십 년.
오케이, 이런 남자들이 이제 네이버 지식인에 올라온 그 연애나 결혼 그런 고민들에 대해서 답변을 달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될 겁니다.
여자친구랑 저랑 둘 다 롤을 하는데 저는 플래티넘이고 여자친구는 실버입니다. 주말에 피씨방 데이트할 때는 같이 롤 하는 게 재밌고 좋지만 평일에 저 스트레스 풀려고 롤 접속했을 때 여자친구가 같이 하자고 하면 솔직히 망설여집니다. 여자친구랑 같이 하면 일단 게임이 터지고 제가 멱살 잡고 캐리해야 겨우 이겨서 개빡겜을 해야 합니다. 여자친구는 만년 실버이고 가르쳐줘도 실력이 안 느는데 평일에는 게임 따로 하자고 하면 여자친구가 상처받을까요?
벌써 벌써 웃겨.
사랑하는 마음과 별개예요. 정말로 저도 즐겜하고 싶어요. 라는 사연이에요.
잠깐 병리. 그럼 플래티넘 그 밑에 골드, 골드 밑에 실버.
골드, 실버,
그러니까 실버에서 플래티넘까지 두 단계인데, 그러니까 축구로 말하면 프리미어리그하고 바로 밑에 리그 정도가 아니라 프리미어리그하고 그 정도야?
K리그.
다른 나라.
그 정도 티어라는 게 이런 말 좀 하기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 여자친구는 언젠가 헤어지지만 티어는 나를 계속 또 꼬리표처럼 따라온다.
음, 그거 게임 하는 이상.
가르쳐줘도 실력이 안 는다.
지금 이 세 번째 줄이 중요해요. 여자친구는 만년 실버이고, 그러니까 이거는 여자친구가 이 롤을 오래 했다는 거고, 실버일 때부터 사귀어서 실버인 세월을 좀 견뎌냈다는 거야, 남자친구가.
그쵸, 만년 실버이고. 음. 그쵸, 그쵸, 그쵸. 가르쳐줘도 실력이 안 는다.
음.
이거는 개인적인 유전자의 피지컬 문제라는 거예요.
제가 게임을 안 하는 일반인의 시각으로 얘기를 해보면, 그러니까 취미가 같으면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어요.
음.
이 남자친구한테는 롤이 취미이자 그야말로 사회적 어떤 그런 가오?
또 다른 세상에, 예.
네, 그렇죠. 근데 여자친구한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냥 단순한 취미일 수도 있어요.
그치, 질겜러일 수도 있는 거지.
예, 예. 같은 걸 하더라도 인식이 다르면 설득이 안 돼요.
음.
그러니까 이거는 같은 행위를 하지만 다른 세계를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남자분이 설득을 하셔야 돼요.
주말에만 우리 같이 하자.
주말에 게임을 하는 건 우리의 유희다, 즐게임이고, 내가 지금 주중에 하는 건 소위 말해서 나의 사회생활이다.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셔야 돼요. 그래도 여자친구가 서운해하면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렇다고 게임을 안 할 거야?
그리고 여자친구가 상처받는다고 롤 접을 수 있어? 너가 플래티넘이나 다이아 등급이야.
못 잡죠.
근데 여자친구가 나야 롤이야.
선택해.
사이가 좋은 팔십 일이 아니라 팔백 일 기준인데 어, 이 년 됐어 만난지.
한 이 년 됐어, 좋아. 어.
이거 나중에 보는데 형 저는 여자친구.
보기 때문에 여자친구다? 아니 이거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, 독서 모임을 하는데 아 주말에 뭐 도서관에 만나서 커플이 책을 읽을 수도 있지.
음.
근데 여자의 독서 모임에 남자친구가 약간 떨어지는 남자친구가 맨날 와가지고 어 헛소리를 하고 있다.
음. 눈치 없이.
야 이거 그럼 여자친구가 이걸 또 커버해줘야 되잖아.
아까 눈치 없이 저. 예.
남자친구 약간 무식한 거, 어, 좀 떨어지는 거 그러면 아 그렇지.
음, 변, 변호해야 되고, 어. 방패막이가 돼줘야 되는 거지.
그러면 이, 이 자리가 스트레스가 되는 거거든.
그쵸, 그쵸, 그쵸.
어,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뭐 이해 갈 법하지.
음. 그래도 여자친구다.
즐겜 할 때는 같이 재밌게 하고
어.
그렇지.
음.
여자친구 안 할 때는 승급전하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.
응, 그렇지. 양해를 구해야 된다.
음.
어, 결론은.
그러니까 내 잠자는 시간을 줄여서 해라. 게임을 하고 싶으면.
그렇게 좋으면 하고 싶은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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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, 생명을 깎아서 해라.
예.